스윙하실 때 이거 하나만큼은 기억해 주셔야 돼요. 스윙할 때 왼쪽 다리, 오른 다리 턴이 아니라 왼쪽 다리. 안녕하세요, 정연진프로입니다. 오늘 하체 내용을 두 가지 타입별로 준비해 왔으니까 해당되는 내용이 있는지 없는지 함께 시청하시면서 배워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여러분들이 스윙하실 때 왼쪽 다리가 도는지 오른쪽 다리가 도는지를 알고 계셔야 돼요. 우리가 올바른 회전을 하기 위해서는 백스윙 때는 오른쪽 허벅지를 비틀어 주듯이, 그리고 다운스윙 때는 왼쪽 허벅지가 비틀어 주듯이 회전을 하셔야 되는데, 반대로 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이렇게 반대로 되시는 분들은 오른다리를 확인 한번 해보세요. 스윙하실 때 오른다리가 이렇게 비틀어지는지, 이렇게 비틀어지시면은 발끝으로 서지 못하고 오른발이 이런 식으로 회전하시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체크하셔야 되는 거는 이렇게 오른다리가 회전이 되는지. 오른다리가 회전하시는 분들은 클럽을 등 뒤에다가 밀착시켜 놓고 이렇게 그립 끝을 잡아준 상태에서 이 샤프트를 쭉 밀어 줄 거예요. 이때 밀어줄 때 왼손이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왼손은 끝까지 잡아 놓고 같이 밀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같이 밀어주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왼쪽 축을 이용해서 회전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윙하실 때 우리가 왼 허벅지를 비틀어 주셔서 이렇게 비틀어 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엄지발가락 쪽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왼쪽 회전을 하시게 되면은 엄지발가락으로, 오른다리가 회전하게 되면은 발가락 전반적으로 다 회전이 된다고 보시면 되죠. 여러분들이 회전하실 때 오른발이 전체적으로 도는지 엄지발가락 쪽으로 회전이 이루어지는지 요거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시고, 올바르게 왼쪽 허벅지를 비틀어 주듯이, 이렇게 왼쪽 허벅지를 비틀어 주듯이 회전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 오른다리가 도는 게 아니라 왼다리가 돌게 되면은 오른다리는 이렇게 따라오셔야 된다는 거. 이게 첫 번째 하체 사용이고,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되는 포인트는 오른발이에요. 역시 오른발인데 스윙하실 때 내 오른발이 먼저 떨어지는지 혹은 붙은 상태로 임팩트가 되는지 이렇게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정답은 오른발을 붙인 상태로 임팩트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오른발을 붙여 놓은 상태에서 임팩트가 진행되셔야 되는데, 이렇게 오른발이 먼저 떨어진 상태에서 임팩트가 되시면 클럽에 힘 전달을 시키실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오른발을 조금만 늦게 떨어뜨려 주시는 거예요. 최대한 멀리 뻗어지셨을 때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스윙하실 때 허리턴은 강하게 해주시지만 오른발은 지면을 꽉 붙들고 계신다고 보시면 돼요. 허리턴을 사용하지만 지면에 꽉 붙들어 놓으면은 이렇게 허리 먼저 사용하고 클럽 던지고 마저 따라가는 동작. 오른발 붙여놓고 허리를 사정없이 돌려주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꽉 붙들어 놓고 허리를 사용하시게 되면 올바른 타이밍에 클럽을 던지실 수가 있어요. 오늘 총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첫 번째는 내가 왼다리가 도는지 오른다리가 도는지. 다운스윙 하실 때는 왼다리가 비틀어지면서 오른쪽 발가락이 전반적으로 도는 게 아니라 엄지발가락 쪽으로 돈다 라는 거 체크해 보시면 되고, 두 번째로 임팩트 순간 다리가 다 떨어지는지 혹은 붙들어진 상태에서 허리를 밀고 클럽을 던져 주시는지, 이 두 가지만 체크해 보셔서 올바르게 하체를 사용하고 있는지 혹은 우리가 더 낼 수 있는 비거리가 없는지 한번 체크 한번 해보세요. 수정하시면은 비거리 내는데 도움 되시니까 두 가지 동작 연습장에서 연습 한번 해보시고, 부족한 부분은 항상 댓글로 소통하며 영상이 도움 되셨다고 하면 좋아요, 구독, 다음 영상 보기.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주제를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연습장에서 왼다리 도는지 오른다리 도는지, 그럼 연습장에서 연습 많이 하세요.